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자, 오늘 또 열심히 다 같이 청하의 스냅핑 하이라이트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배워볼까요?
Snapping, snapping, 두 눈을 가리고 snapping, snapping, 지친 맘을 던지고 비틀대는 몸짓으로 잠시 널 훔치더라도 snapping, snapping, I won't let you go.
바로 snapping snapping 하고선 이제 후렴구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손은 이렇게 준비를 하셨다가 X자로 그려주실 거고요. 체중은 처음에 오른발이 앞쪽으로 갔다가 오른발이 제기차기 하는 것처럼 원, 아, 투, 아 하고 쳐주실 거예요. 같이 시작! Snapping, snapping 요렇게 어렵죠? 카운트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원, 아, 투, 아. 그대로 오른손 네 옆에 두고 골반을 뒤쪽으로 빼면서 쓰리 and 포 앞쪽으로 옮겨주고요. 손 그대로 내 눈을 가리면서 체중 왼쪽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 됩니다. 자, 카운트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원, 아, 투, 아, 쓰리, 아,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하고 반대쪽 이번에는 왼발이 체중 먼저 앞쪽으로 가면서 손은 똑같이 벌리는 거 먼저 해줄 거예요. 그래서 시작! Snapping, snapping 하고 나서 바로 다리를 안짱다리로 모아주신 다음에 손은 머리, 어깨, 배, 골반. 기억하세요? 머리, 어깨, 배, 골반 오면서 다리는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를 반복할 거예요. 연결하면 조금 어렵죠? 천천히. 머리, 어깨, 배, 골반이 됩니다. 시작! 머리, 어깨, 배, 골반. Oh my god. 한 번 더. 시작! 머리, 어깨, 배, 골반. 이건 연습 조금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연결해 볼게요. 자, 이쪽 스냅핑부터 왼발 준비하시고요. 체중 시작! 원, 아, 투, 아, 쓰리, 아, 포, 아. 그대로.
오른손 다시 올리면서 체중 왼쪽으로 보내시면서 손을 바람 부는 것처럼 five, six, 툭툭, seven, eight 이렇게 두 번 끝나자마자 그대로 왼쪽 다시 체중 주시면서 위로 들고 있던 오른손을 처음에 내 머리 뒤로 머리 하면서 엉덩이 두 번, 어깨, 골반, 왼발 순서로 올 거예요. 손은 위에서부터 천천히 내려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머리, 어깨, 골반, 왼발 이런 순서대로 골반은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으로 움직일 거예요. 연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면은 자세가 이렇게 다운이 돼 있죠? 이 다운이 돼 있는 상태에서 바로 손을 다시 옆에 준비한 다음에 이번엔 snapping, snapping 하는 손을 위로 번쩍 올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시작! one, 아, two, 아 하고 나서 그대로 내 손을 손 씻는 것처럼 손목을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three and에 왼발로 체중 옮기고 그리고 four에 오른발 차면서 내 손도 같이 four 찰 거예요. 그럼 오른발이 공중에 떠있죠? 이 떠있는 오른발을 놓으면서 그대로 오른손만 five, six, seven, eight으로 해주십니다. 네, 카운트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끝나자마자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됩니다. five, six, seven, eight 카운트가 끝나자마자 다시 자리 딱 잡아주시면서요. 우리 손으로 오른손을 세 번, 하나, 둘, 셋 하고 넷에 치우고 손가락으로 오른쪽으로 안 돼 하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딱딱 이렇게 쳐주실 거예요. 그래서 손 모양은 이거. 근데 다리가 여기서도 아까처럼 개다리가 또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 둘, 셋 할 때마다 다리가 같이 하나, 둘, 셋 움직이고 넷에 치울 때 오른쪽 다리 같이 들었다가 손가락 안 돼 할 때 같이 골반이 하나, 둘, 셋 하고 뒤로 움직이고 딱딱 하면서 다시 자리, 자리를 잡아주십니다. 그 다음에 프리스타일로 두 박자 snapping, 으, snapping, snapping 한 다음에 다시 똑같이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napping, 으, snapping, snapping 하면 하이라이트 동작이 끝납니다.
Snapping, snapping, 꼭 눈을 가리고 snapping, snapping, 지친 맘을 던지고 비틀대는 몸짓으로 잠시 널 훔치더라도 snapping, snapping, I won't let you go.